자, 저 방사청장님께 질의하겠는데요.
예.
우리 그 케이투 전차 파워팩 관련해서 엔진은 두산이 가, 가지고 있고 변속기가 에스엔티 중공업비 하고 그다음에 전체 조립을 로템이 하는 거죠.
예. 예. 예, 그렇습니다.
자, 그러면 변속기가 에스엔티 한 군데밖에 없죠. 이거 방사청 지정한 업체죠.
예. 예, 그렇습니다.
한 군데밖에 없으니까.
예.
근데 이거에 대한 모든 책임을 왜 조립사 현대로템한테 다 넘기는 거죠?
현대로템이 체계업체로 되어 있고, 저희들 지금 뭐 계약, 계약을 위한 원가 계산을 할 때 체계업체가 협력업체에 들어가는 비용에다가 자기 이익을 또 얹어서 지도 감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
예. 근데 체계업체에, 예. 예. 근데 어쨌든 이거 좀 부당한 거 아니에요? 계속 에스엔티 과실인데.
이제 그동안의 관행은 이렇게 채, 체계업체한테만 계약을 하기 때문에 협력업체가 천 개나 되는데 우리가 계약을 못하니까 체계업체한테 그 책임을 물으면
사실상 국내가 체계라는 게 체계, 그죠?
그렇습니다. 근데 협력업체를 다 관리하면서 플랫폼을 완성을 하죠.
연구개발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개선의, 개선의 필요성은 못 느끼세요?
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, 지금과 같이 사고, 사고가 났을 때 단순하게 협력업체 잘못만으로 체계업체가 부당한 불이익을 받는 거는 많이 감면하도록 지금 만들고, 만들었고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. 또.
네, 이건, 이건 합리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알, 예, 알겠습니다.
당연히.
예, 예.
예, 이상입니다.